2023년 추수감사절 캠페인 감사 챌린지의 참여 방법을 안내해 드립니다. 감사 챌린지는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는 한 주 동안 하루 한 번씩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하고 공동체 안에서 감사를 나눔으로 감사의 은혜를 더욱더 풍성하게 누리는 은혜의 도전입니다. 1호상 감사 노트의 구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겉표지에 있는 일러스트는 요한복음 21장에서 제자들이 누리던 물고기 153마리의 기적과 풍성한 은혜를 나타냅니다. 감사 노트는 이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감사 노트에 짜여진 구성대로 감사의 고백과 미션을 수행합니다. 기본적인 활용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노트에 있는 주제 말씀을 하루에 한 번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하루에 5가지의 감사 제목을 노트에 적습니다. 세 번째, 오늘의 감사 액션을 실천하시고 하루에 3번 감사를 표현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매일 감사 액션 인증사진과 작성한 미션 노트 사진을 교회 카톡방에 공유하시면 됩니다. 1일차입니다. 1일차 첫째 면에는 오늘의 주제와 주제 말씀이 있습니다. 두 번째 페이지에는 묵상의 내용들이 있습니다. 세 번째 페이지부터는 본격적으로 감사의 고백을 기록합니다. 오늘의 날짜를 적으시고 감사의 말씀을 따라서 적습니다. 감사의 묵상을 기록하시고 감사의 제목을 5가지 작성합니다. 그리고 오늘 취할 3가지의 감사 액션을 적어보도록 합니다. 1일차의 주제는 나에 대한 감사입니다. 때문에 스스로 토닥토닥 안아주기 또는 나를 위한 쉼과 감사 편지 쓰기 등으로 감사 액션을 적습니다. 그리고 그 감사 액션을 실제로 행동으로 실천합니다. 마지막으로 감사 기도를 작성합니다. 이것으로 감사 노트의 작성을 완료합니다. 감사 노트의 작성을 완료하셨다면 이제는 감사를 나누는 챌린지를 시작합니다. 첫째 날에는 교역자 3명이 먼저 챌린지를 시작합니다. 감사 노트를 작성하시고 노트의 내용과 감사 액션의 한 장면을 사진으로 찍어서 교회 전체 카톡방에 사진을 공유합니다. 이것으로 챌린지를 완수하고 완수한 사람은 새로운 도전자를 각자 3명씩 선정합니다. 그리고 교회 전체 카톡방에 다음 도전자를 소개합니다.
새롭게 선정된 도전자들은 둘째 날 감사 챌린지를 수행하시면 됩니다. 첫째 날 교역자들의 챌린지를 참고하여 둘째 날의 감사 챌린지를 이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역시 새로운 도전자를 각자 3명씩 선정하셔서 교회 전체 카톡방에 소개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2023년 추수감사절 감사 챌린지를 통해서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